이별의 혈조 변해가는 것들을 떠나보내고 시간은 계속 앞으로 나아간다 그래서 이별할 쪽은 늘 이별을 강조하는 존재인 거야 외톨이가 외톨이를 만났군 아리엘이 웃으면 정말 기뻐 아리엘은 너를 홀로 남게할 텐데 엄마 말 쓰면 돼. 너를 생각하는 건나 자신을 생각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. 바깥 세상에서 누군가를 만난다 해도 절대 사랑해서는 안 돼. 사랑에 빠지면 정말 혼자가 되어버릴 거야. 처음 만든 저의 터전입니다. 전 그걸 지키고 싶어요. 남과 다른 존재는 구경거리가 되고 이용되고. 결국 미움받다가 제거돼. 어떤 마음으로, 어떤 생각으로 마키아가 널 키웠는데 왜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소중히 생각하는 거야? 당신이 가르쳐줬어 따스한 감정과 강해지는 법과 목숨을 건 노력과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. 네가 불러주면 그건 내 이름이 될 거야. 잘 다녀와, 아리엘. 괜찮아. 절대 잊지 않을 거야.